근데 여러분들의 종교 생활은 예, 유치원 다니는 거예요. 유치원. 그러니까 종교 생활을 한 사람은 또 내 말을 잘 들을 수가 있어. 어, 보혜사에 대한 이야기, 그 성경 구절 읽어봐. 보혜사에 대해서 나오는 거 있지? 음, 그래. 보혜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있어요.
봉독할까요? 봉독할까요?
읽어봐요.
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부터 봉독하게 올리겠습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박수, 박수. 그리고 예수는 예수의 잘못은 용서해야 돼. 보혜사에게 대항하면 어떻게 된다고 해놨지?
용서받지 못한다고요.
거기에 몇 절인가 읽어봐. 또 한 번 더 낭독해. 음, 내가 몇 번 여러분들이 보여드렸죠? 예, 보혜사가 뭐하는 물건인지 한번 봐, 보세요. 어. 성경도 저렇게 예언서예요. 대장경도 예언서예요. 천부경도 예언서야. 전부 이 세상의 우주를 운행하는 자가 사람의 몸으로 오는 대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사람의 몸으로 오는 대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사람의, 사람의 몸으로 오는 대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는 꼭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전 세계 언어로 내 이름을 썼을 때 이런 바위나 돌이나 흙이나 나무나 콘크리트를 속을 빛의 속도의 삼천삼백삼십삼 배로 통과한다는 직선 에너지, 창조 에너지예요. 네. 여러분들은 사이클 에너지. 케이비에스가 몇 헬츠죠? 케이비에스가 몇 헬츠로 여러분 귀에 들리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 테레비가 몇 헬츠죠? 단파가 몇 헬츠죠? 내가 다 가르쳐줬죠? 에? 일 초에 삼억 번이 떨리는 것이 테레비, 단파 라디오. 아시겠죠? 삼십억 번이 떨리면 달라지죠? 핸드폰이 진동이 달라지죠? 그러면 이게 일 초에 삼십억 번을 요 난리통을 해야 이게 파장이죠? 이게 파동인데 이 진동을 통해서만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거야. 지금 저 빛이 보이는 것도 저게 테레비가 이 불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꺼졌다 켜졌다 반복하는 게 형광등이죠? 그 형광등은 켜 있는 것 같죠? 그러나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죠. 파동이야, 파동. 파동이 연속되니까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눈에 보이는 파동과 귀에 들리는 파동으로서 보고 듣고 판단하는 거야. 그리고 뇌는 뇌파를 삼십 헤르츠는 뭐죠? 삼십 헤르츠가 무슨 파동이죠? 일 초에 삼십 번 튀는 파동. 감마파. 감마파. 아시죠?
네.
어? 그 다음 뭐요?
베타, 베, 베타.
<laughs> 십오 헤르츠가 뭐요? 베타파. 십, 열, 일 초에 열다섯 번 달달달달 떠는 거. 그 열다섯 번 뜨는 게 베타파야. 그럼 우리 뇌는 감마파 일 초에 최고로 많이 뜨는 게 서른 번. 삼십 번 떨어야 기억을 해. 감마파. 그 다음에 열다섯 번 뜨는 게 일 초에 열다섯 번 달달달달 떨리는 게 베타파. 그 다음에 일 초에 여덟 번 달달달 떨리는 게 알파파. 그 다음에 일 초에 네 번 달달달 떨리는 거 세타파. <laughs> 그 다음에 영 점 사 초에 한 번 떨리는 게 그게 뭐죠? 델타파. 그 다음에 허경영은 제로파. 이래서 감마파, 베타파, 알파파, 세타파, 델타파. 에? 이렇게 파동이 달라요. 그럼 우리 뇌는 감마에서 델타파까지. 근데 허경영파는 떨릴까 안 떨릴까? 진동이 없어요. 진동이 제로파. 그래서 코스모스파는 제로파다. 우주 창조 물질은 제로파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진동파를 만들어서 시계 바늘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으면 시간이 가지 않아요. 뭐든지 진동. 자동차가 계속 안에 있는 미션이 이 피스톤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진동해야 하네요. 이 진동에 의해서 비행기든 자동차든 다 가죠. 다 가죠. 그러니까 이게 진동이 없이는 존재하지 못하는 물질이 이 나무도 진동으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야. 여기다 내 이름을 러시아 말로 탁 갖다 대면 무한 에너지가 나와요. 그게 직선 에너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나 저 태양에서 오는 거는 가짜 에너지. 저거는 이런 물질에 부닥치면 스톱. 양지와 그늘 엄지를 만드는 불합리한 에너지예요. 저 에너지만 마냥 기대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백궁으로 갈까 못 갈까?
못 갑니다.
못 가는 거예요. 저 에너지는 부자한테는 많이 비춰주고 가난한 사람한테는 적게 비춰줘요. 양지와 엄지를 만들어버려. 그러니까 이 건물에 돈이 많아서 남향으로 지은 집은 해를 많이 비춰줘. 돈이 많아서 오십 층을 올린 사람한테는 해를 오십 배로 더 비춰줘. 근데 저 밑에 일 층에다가 단칸방 오두막 집 짓고 살겠다는 사람을 오십 층을 지어버리니까 햇빛이 오나 안 오나?
안 옵니다.
안 오죠? 그러면 태양은 누굴 많이 비춰줄까? 오십 층 올린 사람을 짝짝 비춰주는 거야. 저게 진태양이라는 거야. 저걸 우리는 가태양이라고 그래.
네.
저거는 말만 태양이지 힘센 사람은 많이 비춰주고 약한 사람은 그늘에서 살아야 돼.
맞습니다.
아주 없는 사람은 지하실 단칸방에 가서 살아야 돼. 저게 지상의 에너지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혀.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근데 여러분들이 허경영 이름을
근데 여러분들이 허경영 이름을 딱 써가지고 벽에다 붙였다. 지하실 방에 안 들어갈까? 에너지가 지하실에 안 들어갈까요? 저 꼭대기 빌딩에만 에너지가 팍 가고 지하실에 단칸방에 있는 사람 몸에 그 에너지가 갈까 안 갈까? 산에 가서 산소에다 내 사진을 딱 묻어버리면, 내 이름을 묻어버리면 묘자리마다 묘 땅속에 수천 킬로미터 밑에 전부 에너지가 다 가가지고 그 지하에 있는 모든 벌레들이 건강해져요. 미생물이 활발하게 살아가지고 땅이 살아나는 거야. 땅이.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그런데 태양을 땅속에 비치면은 태양이 저 땅 밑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왔을 때는 이미 지구가 오염이 됐을 때 오는 거예요. 이 내 에너지가 지상에 많이 퍼지면 토양의 미생물이 다 살아나 안 살아나? 다 살아나요. 자기 아버지 묘 좋은 데 가라고 내 사진 갖다 넣으면은 토양의 미생물이 다 살아나는 거야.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산에 나무가 달라지고 사람 몸이 달라지고 모든 생명체들이 직선 에너지에 노출이 되면서 태양에 의해서 피해를 본 지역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저런 빌딩이나 저것은 태양의 불평등한 힘이 센 자만 많이 비춰주는 거야. 돈이 없어서 엄지 땅을 사서 집 진 사람은 눈 겨울에 눈에 미끄러지길 잘해. 돈 많은 사람 양지에다 좋은 집 지어놓으면 남항집에다가 따뜻하게 지내면 넘어질 염려 없죠? 그러면 그놈의 집만 비춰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싸구려 땅 지하방에 새 들은 사람은 절대 해가 들어가질 않아. 그런 해를 믿고 여러분이 지금 지상에서 살게 해놓은 거야. 왜? 여기는 낙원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네. 여러분이 백궁에 가보면 저런 진태양은 없어. 알겠습니까? 저거는 여러분들이 교육받기 위해서 켜놓은 등불이에요. 이 지상에 여러분들이 하늘에 어떤 죄를 지어서 지상에 온 거니까 이 지상이란 지구라는 별에 와서 여러분들은 일정 기간 동안 윤회를 하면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지켜보겠다는 거야. 그걸 지켜봐서 여러분이 진짜 변하면 그 사람들 변한 만큼 딴 데로 이동을 해요. 알겠죠? 근데 여기에 애착을 갖고 진태양이 다다 이러고 있으면 이 본태양 에너지는 여러분이 알 수가 있나 없나? 본태양이 본심이지 저 진태양은 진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진심과 본심은 다릅니다. 본심은, 본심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게 우리 사물의 삼 대 원칙이 뭡니까? 사물의 삼 대 원칙이 뭐죠? 응? 아니, 내가 가르쳐 주면은 그냥 삶아 먹어버려. <laughs> 그런데 여러분의 말라야식 아래야식에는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걱정은 할 게 없어. 지금 생각이 안 날 뿐이야. 선생님이 뭘 물으면 나는 지금 모를 뿐이지 나중에 집에 가면 생각날지도 모릅니다 이래. <laughs> 알겠죠? 나 공부는 다 했는데 지금 열쇠가 안 열려. 이러면 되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요? 갑자기 잠잘자도 생각이 나는 수가 있잖아. 삼 대 원칙이 체상용이야. 무슨지 알겠습니까? 체상용. 저거는 체가 아닙니다. 저 진태양은 체가 아니에요. 쓰임받는 용이야, 용. 체가 여기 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알겠죠? 본태양.
천부경에 말하는 본신 본태양이 여기 앉아서 여러분을 보고 있고, 저분이 그 본태양을 처음 본 거지. 저 사람은 진태양만 봤어. 거기에는 종교가 있어요. 진태양의 세계는 종교가 있어요. 본태양의 세계에 종교가 있을까? 아니, 그자와 전부 그자들이 있는데, 아니 우리 천, 전부 신선들 천사들이 있는데 거기에 무슨 저런 진태양이 필요해? 그래 안 그래? 어, 좋은 데만 비춰주고 지하실에 세 사는 사람한테는 생전 빛 하나 안 넣어줘가지고 곰팡이를 설계하는 저런 태양을 여러분들이 진태양이라고 그래요. 가태양. 가태양이라는 거는 이 진이라는 것은 뭐와 일치합니까? 가와 일치하는 거예요. 보는, 보는 이데아입니다. 이데아는 뭐예요? 영원한 실체야. 맞죠? 이 진과 가는 카피야. 카피. 복사판이 복사. 가짜예요. 저거는 가짜고 이 본태양은 진짜야. 그래서 허경영을 이름을 아무리